자, 말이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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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열 번째 거랑 A 열 번째 거랑 가, 무슨 말이야? S 열 번째라는 의미하는 게 뭐고?
일 더하기 일, 일 분치까지.
일 번부터 십 번까지 합이죠.
네.
근데 A 십과 같대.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 없나? 있으니까 일어나겠지. 어떨 때 이런 일이 일어나노?
일부터 구까지.
어, 에스 구가 얼마다? 영이다 이 말이야. 돼요. 음. 자, A 열 번째 거 A 플러스 구 D제 A 뺀 게 이십칠이므로 구 D는 얼마?
네. 네. 이십칠.
D는 공차가 삼이고, 자, 에스 구는 이분의 항초말에 항초말 항 몇 개?
사. 여, 아홉 개.
아홉 개. 초항은 얼마?
A.
A. 아홉 번째 항 얼마?
A 더하기
A 더하기 공차 몇 개?
여덟.
여덟 개 D 이렇게 되겠지. 여덟 개 D. D 얼마인지 알지?
네.
이십사, 이십사.
예.
어, 이엔 얼마에 들어, 엄마? 이 영이다, 영. 이엔 얼마에 들어?
마이너스 십.
마이너스 이십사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얼마?
십.
십. 됐지?